안녕하세요. 천지부동산 노란자화상입니다. 오늘은 한남뉴타운에 투자를 할 거야. 근데 근생에 투자를 할 거야. 여기서 짚어봐야 할 체크포인트. 자, 한남뉴타운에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겠죠. 내가 기존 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팔고 투자하려는 분, 첫 번째. 두 번째는 자녀들한테 증여용으로 선물로 주려고. 세 번째는 내가 거주주택이 있지만 투자용으로 그냥 하나 더 사놓으려고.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있겠죠. 자, 첫 번째, 본인 주택 매도 후에 투자하겠다. 이거는 아주 바람직해요. 자, 본인 주택을 매도를 했어요. 그러면 이분은 계약일자, 잔금일자만 맞춰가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내 현금하고 맞춰서 매수를 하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자, 근데 여기에 대출까지 됩니다. 한남뉴타운 매매 가격이 보통 뭐 못해도 17억, 18억, 20억 이러는데 15억 이상짜리들 대출 안 된다고 하던데요. 아, 그거는 아파트에 한정해서 대출이 안 나오는 거고, 단독주택이나 빌라 뭐 이런 것들은, 근생 이런 것들은 다 대출 나옵니다. 참고하시고요. 여기에서 꼭 하나 따라 나오는 질문들이 있어요. 혹시 급매물 없을까요? 없습니다. 다음으로 자녀 증여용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한테 가장 조금 꺼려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바로 자금 조달 계획서입니다. 내 돈으로 내가 살 경우에는 그래 나 이렇게 해서 증빙을 하면 되는데, 부모 돈을 증여받아서 투자를 하려고 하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자금 조달 계획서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죠. 바람직? 좀 선호해야 할 거는 아니에요. 자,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주택보다는 비주택을 선호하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미가 없잖아요. 심적 부담이 덜하죠. 어느 정도 소득이 있고 모아놓은 자산이 있다면 주택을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더라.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세대 분리가 가능하다면 세대 분리를 한 후에 취득하는 게 좋겠다 이겁니다. 뭐 근생이야 어쨌든 4.6% 취득세지만 주택을 구입하게 되면 부모님하고 같이 살고 있어 그러면 그 주택수까지 포함해서 취득세가 따라옵니다. 자, 다음으로 거주주택이 있지만 투자용으로 이렇게 구입하고 싶은 분들이 있습니다. 자, 기존 1주택 소유자가 주택을 취득할 경우 취득세가 8%가 적용이 됩니다. 기존 2주택자가 주택을 또 취득하게 되면 12%가 적용이 돼요. 이거는 좋기는 한데 너무 좋아서 여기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취득세가 만만치 않게 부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 주택이 아닌 비주택으로 선회를 하거나 아니면 투자 자체를 보류하는 겁니다. 기존에 하나를 처분하고 들어온 거나 아니면 상당 시간 후에 좀 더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늦게 들어오겠다 이거죠. 이러니 대부분의 한남뉴타운에 투자하시려는 분들이 비주택, 즉 토지나 근생 쪽으로 방향을 정하시는데, 투자를 하려는 분들, 자, 즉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제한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수요 공급 법칙에 의해서 가격이 상승하게 되더라 이겁니다. 자, 지금까지 얘기는 뭐였어요? 근생에 대해서 투자를 할 때 이런 부분들이 있더라. 전반적으로 한번 돌려봤고요. 자, 근생 구입 시 체크사항. 첫 번째, 대출 가능 금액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입주권 배정 가능 여부. 그리고 세 번째, 추정 권리가액 플러스 프리미엄. 자, 이 세 가지만 검토를 해보면 근생에 대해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대출 가능 금액입니다. 자, 주택에 비해서 근생은 대출 가능 금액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기존에 내가 주택을 가지고 있어 주택을 살 경우에는 이거는 대략적으로 한 4억에서 5억 정도? 뭐 좀 규모가 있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나올 수도 있는데 어차피 방 개수를 공제하기 때문에 썩 뭐 늘어나지 않는 구조고요. 자, 주택이 있는데 주택을 샀어. 그러면 나는 이 주택을 구입한 날로부터 6개월 안에 이쪽으로 전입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기존 주택을 처분 조건부로 해서 대출이 나온다는 게 또 한 가지 제약사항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주택보다는 비주택을 선호하게 되더라. 자, 비주택으로 오게 되면 대출 금액이 기본 5억에서 사업자 대출로 가게 되면 한 10억에서 15억 정도까지 편안하게 나온다고 그래요. 자, 예를 들어서 한남뉴타운에 근생으로 해서 매매가 약 24억짜리가 있다. 이게 대지 지분이 10평이더라. 그거는 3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미 평가금액이 나왔기 때문에 평가금액 플러스 프리미엄 해서 가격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3구역이 아닌 지역, 자, 2구역 내지는 4구역, 5구역에 있는 근생 물건이다. 그럼 이런 것들의 적정한 매매 가격을 산출하기 위해서 3구역의 평가 금액을 대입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10평 분할근생이다라고 했을 때 3구역 같은 경우에 위치 좋고 대로변에 접해 있을 때 평당 평가 금액이 평당 9천만 원이 살짝 안 됐어요. 대략 한 8,700만 원 왔다 갔다 이랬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4구역이나 5구역의 분할근생 같은 경우도 뭐 어바웃 대략 해서 평당 9천을 잡아준다. 그러면 대지 지분이 10평이다. 그럼 9억 정도 되겠죠. 근데 모든 물건들이 다 그렇게 9천 근처에서 평가가 되더라라고 생각할 수는 없겠고, 이렇게 봤을 때 대지 지분 10평에 평당 9천이다 그러면 평가 금액이 9억 정도 나오겠죠. 이게 매매가가 24억이다. 그러면 나는 얼마를 주고 사는 거야? 프리미엄을 15억 정도를 주고 사는 거다. 근데 요 물건을 샀을 때 30평대를 간다 그러면 썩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내 현금이 요만큼이 있는데 여기에 대출이 10억 이상이 나온대. 대출이 12억이 나온대. 그럼 나는 편안하게 12억 정도 현금만 갖고도 이 물건에 접근할 수가 있잖아요. 요렇게 봤을 때 아주 장점으로 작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주택수에 카운트가 안 돼. 그래서 종부세도 자유로워. 취득세도 자유로워. 4.6%만 내면 돼. 이런 부분들이 이런 근생 물건의 장점이 되겠고요. 자, 단점이라고 하면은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턱없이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한남뉴타운에 일반적으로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는 것들 한 10억에서 11억 사이가 거래 가능한 프리미엄이고요. 물론 호가 기준으로 하면은 뭐 12억도 있고 13억도 있어요. 덩치가 큰 것들은 10억 언더도 있습니다. 자, 수요가 많기 때문에 P가 어느 정도 높게 붙어요. 이게 12억, 13억이 붙어요. 근데 이 근생인 같은 경우에 매매가가 예를 들어 24억이다. 근데 추정 평가액이 9억 정도 돼. 그러면 여기에 P가 이미 15억이 붙어 있는 거잖아요. 과연 내가 P를 15억이나 주고 이런 근생을 사서 좋을까? 이런 부분도 좀 짚어봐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P가 15억이 붙었다라고 판단이 되면 이거는 저 스스로가 구입을 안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구매 고객에게 추천을 안 하겠죠.